안녕하십니까. 합동여서의 이능규 목사입니다. 어, 백십 회 총회 준비위원회가 이제 착착 어, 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어, 대구 목자교회 박기준 목사가 시무하는 교회에서는 제이 차 어, 총회 준비위원회가 모였습니다. 총회 준비위원장 한수환 목사의 어, 리더십이 이제 빛을 발하는 시간이고요. 특별히 그 백십 회 총회장 장봉상 목사께서 나오셔서 칠 대 공약, 그리고 서대문 교회가 어려운 교회들을 돕고자 하는 독자적인 선교활동, 이런 여덟 가지 항목에 대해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백십 회 총회를 함께하는 정책총회라 하는 슬로건을 정하고 그동안 참 정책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하셨던 우리 장봉생 목사께서 출발하시는데, 참모진으로 든든한 우리 한수환 목사, 노회에서 믿음직스러운 일꾼이시죠, 세우셨고, 또 우리 김한성 목사, 동창이시면서도 서기를 역임하신 귀한 목사님, 그리고 서기에 우리 박기준 목사, 장로 부회장의 김경한 장로, 어, 든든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정책팀장으로 어, 이형만 목사를 세워서 어, 백십 회에 준비하는 여러 가지 정책들을 총괄하게 하셔서 아주 어, 참 적재적소에 귀한 인물들을 포진시켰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 다가오는 어, 총회, 백십 회 총회는 어, 미리 미리 이렇게 준비를 잘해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므로 우리 총회가 시스템이 가동하는 정책 총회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부흥과 발전이 있을 줄로 믿고 기대를 해도 부족함이 없을 줄로 믿고 우리 장봉생 목사님 기대합니다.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